건강한 친구들이라는 온라인 홈트 강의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됐어요. 131kg 초고도 비만이었던 경험자로서 여러분들을 위해 맞는 운동을 준비해봤는데요. 거짓말 하나 안 못하고 진짜로 죽을 뻔했거든요. 운동을 <laughs> 따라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Knee up.
Knee up.
그냥 사뿐사뿐 무릎을 위로.
오케이, 좋아. 배힘.
그래요, 지금 저처럼.
그리고 짤 때마다 훅, 훅.
그죠? 어제 먹은 치킨, 떡볶이, 피자.
나 샐러드밖에 안 먹었는데?
맛있어. 견뎌.
아, 나 진짜.
운동 아니야.
땀 보이시죠? 이게 8주짜리 강의 커리큘럼인데 꾸준히만 하시면 제 살이 안 빠질 수가 없습니다. 정말 강추합니다. 땀이 증명하잖아요. 그럼 다 같이 파이팅!